안녕하세요. 가성비 창고입니다. 10월 많이 팔린 제품 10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 보기를 확인하세요. 1번 XIAOMI ShowSee 헤어드라이어. 매일 사용하는 드라이기로 모발이 푸석푸석해지고 스타일링이 어려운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1800W의 높은 전력으로 1분에 9만 회전을 하는 강력한 무솔 모터를 가진 헤어드라이기입니다. 2000만의 음이온으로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모발로 사중 케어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55도 일정한 온도로 머릿결 손상이 적어 스타일링하기 좋습니다. 스마트한 터치 버튼으로 3단계 풍속으로 조절할 수 있고 다양한 모드로 모발에 맞추어 사용할 수 있는 헤어드라이어 사용해보세요. 2번 스마트 무선 비디오 초인종. 집이나 사무실에 직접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스마트 비디오 초인종 소개해드릴게요. 2.4기가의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무선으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휴대폰에 앱을 설치하셔서 연동시키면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앱을 통해서 양방향 음성 전달이 가능하고 1080 HD 픽셀로 야간에도 사람들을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건전지 2개를 이용하는데요. 충전식 건전지를 이용하시면 USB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3번 GAOMON 디지털 드로잉 태블릿. 가벼운 스케치부터 웹툰, 그림 일기, 손글씨 등 다양하게 작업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드로잉 태블릿 소개해드릴게요. 호환성이 좋아서 안드로이드 6.0 이상의 스마트폰과 태블릿 PC를 연결하시면 언제 어디서든 드로잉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포토샵, 아이비스, 스케치북, 메디방 등의 드로잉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0 곱하기 6.25인치의 와이드한 화면과 5080 LPM의 높은 해상도로 작업할 수 있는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드로잉 펜은 배터리 프리 펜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10.5mm의 슬림한 두께와 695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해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4번 XIAOMI Youpin 신발 건조기 히터. 집에서 힘들게 신발 세탁하시고 잘 말리지 않아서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요. 신발 건조기 사용해서 손쉽게 말려보세요. 불에 타지 않는 내구혼성 소재로 녹거나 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RoHS유해 물질 안전 인증을 받은 친환경 제품입니다. 타이머 기능의 유무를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타이머 기능 있는 제품의 경우 3에서 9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올 때나 발에 땀이 많은 분들 항시 가방에 휴대하시고 사용해보세요. 5번 초경량 미니 블루투스 이어폰. 스포츠 활동 중에도 일상생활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초경량 미니 블루투스 이어폰 소개해드릴게요. 주문량 15,893건 중 평점 4.8로 만족도 높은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블루투스 5.0의 기술로 엉킴없이 빠르고 안정적인 스테레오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IPX5의 방수 등급으로 땀과 빗방울에 걱정 없어서 운동 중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 컨트롤이 가능하고 앱을 통해 케이스와 이어폰의 충전 정도도 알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6번 XIAOMI 자연기화식 가습기. 건조하고 추운 겨울 날씨에 기관지 건조해지면 면역력도 떨어지기 쉬운데요. 겨울철 꼭 필요한 자연기화식 가습기 소개해드릴게요. 36개의 디스크로 가습이 되는데요. 측면의 디스크들을 분리해서 개별 청소할 수 있어서 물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온 습도를 알 수 있고 on off, 자동 연결, 타이머 설정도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리터의 대용량의 물통으로 연속 8시간 작동 가능합니다. 물 보충도 상단으로 바로 물을 부어서 보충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4데시벨의 저소음으로 아기 있는 집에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7번 XIAOMI 스마트 전기 히터. 추운 겨울 날씨 되면서 가정용 히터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스마트 전기 히터 소개해드릴게요. 2200W의 전력으로 빠르게 따뜻해져서 효율성이 좋고 양방향으로 열을 분산해서 집안 곳곳 공기를 데워 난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거실, 침실, 아이방은 물론이고 IPX4의 기능으로 물튀김 방지 기능이 있어서 욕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중지되거나 난방이 되어 스마트하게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어디에서나 원격으로 on off 6단계 온도 조절, 타이머가 가능합니다. 건조 랙이 있어서 1.5kg의 옷이나 수건을 건조할 수 있는 기능으로 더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8번 UGREEN 아이폰 13 투명 케이스. 아이폰 13 너무 예쁜데 충격 방지 때문에 걱정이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소프트 투명 케이스 소개해드릴게요. 렌즈와 스크린 부분이 더 두껍고 높게 만들어져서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투명 케이스 사용하시다 보면 황변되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깨끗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도 지원해서 케이스를 뺐다 꼈다 하지 않고 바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12, 아이폰 13에서 사용 가능한 소프트 투명 케이스입니다. 9번 접이식 휴대용 트렁크 정리함. 지저분한 트렁크 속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자동차 정리함 소개해드릴게요. 벨크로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조립할 수 있고 공간을 절약해서 여러가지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도 3가지인데요. 다양한 차종의 트렁크 사이즈에 맞게 정리함 이용하셔서 보관해보세요. PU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 긁힘에 강하고 견고하고 습기에 강해서 청소가 쉬워서 사용하기 편한 제품입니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트렁크에서 쏟아지거나 어질러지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0번 투명 방수 괴물 양면 테이프. 요즘 인테리어나 환경에 따라 못을 사용하지 못하는 일이 많은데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양면 테이프 소개해드릴게요. 젤 타입으로 딱딱하지 않고 신축성이 좋아서 어디에나 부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투명색이라서 어느 곳이나 잘 어울리고 자국이 남지 않아서 인테리어에 상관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다가 접착력이 떨어지면 흐르는 물에 세척 후 재사용할 수 있는데요. 접착력이 감소하지 않습니다. 겨울철 자꾸만 움직이는 카펫이나 발매트 아래 붙여두시면 미끄럼 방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의 링크는 아래 더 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알차고 좋은 쇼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